자, 골반 이렇게. 자, 오늘 골반 돌리기. 자, 준비. 자, 욕화방 들어간대. 데카. 자, 하나. 자, 잽 주고. 자, 가드 올리고, 잽. 다시, 잽. 욕화방. 하나. 자, 하나, 둘. 따라주고. 바로. 다시. 잽. 욕화방. 하나. 다시. 아하. 아이. 잽, 잽. 딥. 에이.
야, 지우 너가 먼저 해.
잽, 잽. 딥. 에이.
네, 이제 시작하면 돼.
에이. 에이. 라이트. 라이트. 잽. 라이트. 에이. 에이. 잽, 잽. 에이. 에이. 딥. 무릎. 팔굽. 에이. 무릎. 팔굽. 에이. 무릎. 팔굽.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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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바이. 에이. 에이. 그렇지. 굿바이. 에이. 에이. 무릎. 무릎. 다시. 에이. 오른발 라. 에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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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그래. Y. 자, 자, 네. 무릎, 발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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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발굽, 무릎, 발굽. One two 샷, one two 샷, 에, 샷, 헤, 에이, 킥, 이, 라이트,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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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이트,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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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상체 숙이면서, 앞으로 숙이면서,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킥, 에시, 자, 킥, 에시, 자, 킥, 에시. 자, one, three, four, 샤. 자, one, three, four, 에, 무릎, 에이씨, 무릎, 에시, 무릎, 에시, 무릎, 에시, 딥, 오, 웨이, 라이트, 샷. 자, 라이트, 샷, 킥, 에시, 라이트, 샷, 이, 에시, 딥, 에시, 라이트, 에이, 에이. 갓, 잽, 잽, 무릎, 무릎, one two, 쉐, 슈퍼맨, 에이. One two, 슈퍼맨, 에이. One three four, 킥, 샷, 킥, 아시, 킥, 아시, 킥, 아시, 킥, 킥, 에이. 자, 가슴 빰. 자, 무릎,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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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시작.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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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바로 차례, Y. 자, 약 2분 30초 동안 한다. 촉! 가볍게 해라. 가볍게, 가볍게.
아니, 세게 먹어줘야지.
자, 공격해라. 너 가볍게. 또 공격해, 공격해, 공격.
아니, 공격을 다
어, 김대경 밀려.
가볍게, 가볍게. 오, 이거 다치면 안 된다, 얘. 다치면 안 된다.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아, 하나 쳤는데.
빰에서 무릎 차고, 무릎 차고, 빰.
아, 짝 올려. 가볍게 가볍게. 자, 태권도처럼 하지 말고. 자, 오, 웨이. 좋아, 좋아, 좋아. 자, 차렷. 와이.
수고하셨습니다.
제 크리스탈 어디 있어요? 귀걸이?
아, 힘들어.
귀걸이에서 빠진 저거 어디 있어요?
아, 내일 체육대회 어떻게 해야 되냐? 내일 시작
내일 10시까지 온나?
10시까지. 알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전에도 제가 잠깐 인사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작년 그 맥스 FC 안동대회 때, 예, 저희 선수들 그 인터뷰하면서 잠깐 제가 소개를 한 적이 있을 겁니다. 저는 춘천 퇴계동의 한얼타이거 멀티짐 지금 현재 지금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 관장 전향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춘천에서 지금 현재 체육관을 운영한 지는 20년 됐습니다. 1998년 2월 달에 체육관을 오픈해서 지금 현재까지 계속 운영 중, 무에타이, 킥복싱, 크로스핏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저희 체육관에서는 제가 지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사범이나 여러 가지 뭐 코치 진 필요 없이 제가 직접 트레이닝복을 입고 회원들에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거죠. 제가 직접 지도하고 있습니다. 춘천에서 유일하고 그리고 아마 최초일 겁니다. 제가 무에타이 국가대표 2명을 애들이 잘 따라온 것도 있지만은 제가 2명을 배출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킥복싱 뭐 아주 유명한 단체, 뭐 이렇게 유명한 이렇게 선수는 아니지만, 유명한 선수는 아니지만 킥복싱과 무에타이 챔피언을 4명을 배출했습니다.